양파별, 양파별, 양파별 ASMR입니다. 안녕. 카메라가 달라졌어요. <laughs> 사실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컴퓨터에 옮기려고 했더니 갑자기 SD카드가 안 읽히는 거 있죠? 그래서 카메라로 다시 SD카드를 넣었더니 카메라에서도 SD카드가 안 먹히는 거예요. 뭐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뭐 안 좋은 뭐 상처가 있는 것 같다고, 그 SD카드 읽히는 그 금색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약간 큰 상처가 생긴 것 같다고, 그래서 무슨 디스크를 포맷한 다음에 다시 사용을 해라 뭐 이런 문구만 계속 뜨더라고요. 결국 결론적으로는 방금 찍은 영상을 날렸다. SD카드를 다시 사야 한다. SD카드 사는 거는 괜찮은데 영상 하나 날린 거는 좀 속상하네요. <laughs> 뭐 이런 일도 있는 거죠 뭐. 괜찮습니다. 화이팅! 그래서 다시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바로 직전에 찍었던 영상은 핸드 무브먼트입니다. 저는 핸드 무브먼트를 좋아해요. 제가 하는 건 솔직히 자신이 없지만 보는 거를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지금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 좀 어색하긴 한데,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먼저 제가 이 따뜻한 손으로, 깨끗하고 따뜻한 손으로 여러분의 얼굴을 마사지 해줄게요. 짜자자자. 두, 두, 두.
깨끗한 이 손으로 추웠 밖에서 오래 있었던 당신의 볼을 제가 살짝 만져줍니다. 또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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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이 따뜻하고 깨끗한 손으로 볼을 따뜻하게 만져줄게요. 또, 또, 또 따뜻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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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져라. 밖에 추우셨죠? 따뜻하게 제가 볼을 만져드릴게요. 따뜻하게, 따뜻하게, 따뜻하게 볼을 만져드릴게요. 따뜻하게, 따뜻해져라, 볼이야, 따뜻해져라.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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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문질, 문질, 문질. 볼아, 따뜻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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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져라. 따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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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 볼아, 따뜻해져라, 볼아, 따뜻해져라. 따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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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한 볼. 추웠던 볼이 따뜻하게 녹아갑니다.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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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스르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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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르르. 따뜻해졌나요? 어때요? 따뜻해졌죠? 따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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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한 볼, 따뜻한 볼을 제가 따뜻하게 만져주고 있어요. 따뜻. 볼이 좀 따뜻해졌나요? 이번에는 제가 눈썹을 쓰다듬어 줄 거예요. 눈썹을 쓰다듬어 줄게요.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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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문질, 눈도 문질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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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문질, 문질. 따뜻하게 문질문질 해줄게요. 문질문질, 문질. 그리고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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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여기도 쓰담, 이렇게 눈썹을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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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아, 여기도 딱딱딱딱 눈썹을 이쪽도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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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쪽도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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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아이고. 쓱, 쓱, 쓱. 따뜻하게 눈썹을 기분 좋게 마사지 해줍니다. 이 눈과 이렇게 올라가면 눈썹이 있잖아요. 이 눈썹을 이렇게 만져주는 거예요. 따뜻하게 기분 좋게 여기를 튀어나온 눈썹뼈를 제가 지금 만져주고 있어요. 튀어나온 이 눈썹뼈를 기분 좋게 쓱, 쓱, 쓱 만져주고 있어요. 기분이 좋아지시나요? 눈썹뼈를 제가 지금 쓱, 쓱, 쓱 만져주고 있답니다. 기분 좋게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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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기분 좋게, 기분 좋게, 기분 좋게 눈썹을, 눈도 이렇게, 눈도 이렇게 쏙쏙쏙쏙 기분 좋게 만져주고 있어요.
눈을 지그시 감아보세요. 눈을 지그시 감아보세요. 제가 눈을 만져줄게요. 이렇게 눈 마사지를 제가 해줄게요. 눈 마사지를 해줍니다. 지그시 지그시 감아주세요. 지그시 지그시 지그시. 볼을 이렇게 만져주고 눈썹을 쓱쓱 만져줬어요. 이번에는 관자놀이를 눌러줄게요. 관자놀이를 이렇게 뜨뜻하게 문질문질 해줍니다. 문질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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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자놀이를 문질문질 해줍니다. 이렇게 관자놀이를 문질문질 해줍니다. 관자놀이를 문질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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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줍니다. 관자놀이를 문질문질 문질문질 힘이 있게. 두통아 사라져라, 두통아 사라져라, 사라져라, 두통아 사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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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통아 사라져라. 관자놀이도 힘있게 만져드렸어요. 이번에는 볼을 쓰다듬어 줄 거예요. 자, 가까이 가서 볼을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볼을 기분 좋게 쓰다듬어 줄게요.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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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자, 갑니다. 볼을 쓰다듬어 줄게요. 스, 스, 스. 볼을 쓰다듬어 줄게요. 볼을 쓰다듬어 줍니다. 볼을 쓰다듬어 줘요. 볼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쓰다듬어 줄게요. 볼을 두루두루두루 두루두루 도로도 도로도로도로도 도로도로도로도 쓰다듬어줍니다. 다시 오도도도도도도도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쓰다듬어 줄게요. 자, 이번에는 따끔. 얼굴에 뭐가 났어요? 딱 집어서 쏙. 딱 집어서 쏙. 딱 집어서 쏙. 딱 집어서 톡 쏙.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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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괜찮아요. 제가 다 뽑아줄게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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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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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여기도 따끔, 여기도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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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여기도 따끔, 저기도 따끔, 여기도 따끔, 저기도 따끔, 여기도 따끔, 저기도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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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이번에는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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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여기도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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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해줍니다. 여기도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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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다같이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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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따뜻하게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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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온 얼굴을 터치해주고 있는 거예요. 온 얼굴을 터치. 자, 속눈썹도 위로 사라라 위로 사라락 올려줍니다. 속눈썹을 위로 사라라라라 올려줄게요. 기분 좋게 속눈썹을 싹 살랑살랑 살랑살랑 만져줍니다. 속눈썹을 살랑살랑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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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줍니다. 살랑살랑 살랑 살랑살랑 살랑. 속눈썹을 제가 살랑살랑 만져주고 있어요. 살랑살랑 살랑. 속눈썹을 제가 살랑살랑 살랑 만져주고 있어요. 살랑 스르르르르 싹 스르르르. 이번에 밑으로 스르르 싹 스르르르 스르르 스르르 스르르. 자, 이번에 코를 잠깐 만질게요. 코를 미끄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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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덩. 아주 촉촉한 코예요. 오똑하고 세상에서 가장 예쁜 코예요. 코가 예뻐요. 사라라라라 사라라라라. 이 예쁜 코를 만져주고 있어요. 제가 지금 잠이 잘 자도록 코를 제가 지금 만져주고 있어요. 그러다가 눈썹과 눈썹 사이를 제가 지끈지끈, 이 지끈지끈한 곳을 제가 지금 만져주고 있어요. 꾹, 꾹 눌러줍니다. 제가 지금 꾹 눌러주고 있어요. 꾹 눌러줍니다. 꾹 눌러주고 있어요. 꾹 눌러줍니다. 꾹. 코를 제가 지금 만져주고 있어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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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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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자요, 고자, 고자, 고. 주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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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세요. 자, 이번에는 귀를 쓰담쓰담 해줄게요. 귀를 쓰담, 쓰담. 귀를 자주 만져주면은 좋대요. 귀를 문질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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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문질. 귀를 문질문질, 귀를 문질. 귀가 아주 말랑말랑하군요. 건강에 좋다는 겁니다. 귀 문질문질, 문질문질, 귀 문질문질, 문질문질, 귀를 제가 문질문질, 귀를 문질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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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를 문질문질, 귀를 문질문질. 귀 파는 동영상은 다음 시간에 제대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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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가까이 갑니다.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냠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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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쏘. 가까이 갑니다. 가까이 갑니다. 가까이 갑니다. 가까이 갑니다. 가까이 갑니다. 가까이 갑니다. 냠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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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르 스르르 스르르, 냠냠 스르르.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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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스르르. 이번엔 가까이, 뱅글뱅글 가까이, 뱅글뱅글 가까이, 뱅글뱅글, 뱅글뱅글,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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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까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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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뱅글, 뱅글뱅글, 뱅글뱅글 가까이 갑니다. 뱅글뱅글, 뱅글뱅글 가까이, 가까이, 멀리, 멀리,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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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멀리, 긁어볼게요. 간지럽죠? 여기도 간질간질 간지러운 데를 제가 긁어줍니다. 간질간질 간질간질 긁어줄게요. 간질간질 여기도 간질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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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도 간질간질 여기 간지럽죠? 간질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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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운 곳을 제가 긁어줄게요. 간지러운 곳을 제가 긁어줄게요. 간질간질 여기도 간질간질 코도 간지러운 거 간지러운 거 간지러운 거 간지러운 거 간질간질 간질간질 간질간질. 마지막으로 머리를 쓰다듬어 줄게요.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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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간질 아니 아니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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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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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쓱 머리를 제가 긁어주고 있어요. 쓱 쓱 쓱 쓱 쓱 쓱 쓱 쓱 머리를 긁어주고 있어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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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어떠셨나요? 힘나게 해보려고 했는데 또 방금 직전에 영상이 지워져가지고 그리고 뭐 세 번밖에 안 찍어봤지만 원래 찍던 카메라랑 다른 거라, 그러니까 원래는 카메라로 찍었는데 핸드폰으로 찍으려니까 약간은 어색하고 렌즈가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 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약간은 부자연스러운 핸드 무브먼트가 되지 않았나 하는 걱정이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취침에 도움이 되었길 바랄 뿐입니다. 제가 원래는 준비한 영상은 핸드 무브먼트가 아니고 tapping이었거든요. Tapping이랑 여러가지 사물의 소리였는데 제가 ASMR을 볼 때 tapping 소리로는 이제 tingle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보는 ASMR 영상이 핸드 무브먼트거든요. 그래서 준비는 tapping을 했지만 약간 즉흥적으로 아, 안 되겠어. 그냥 핸드 무브먼트를 해야겠어 하고서는 이렇게 즉흥적으로 핸드 무브먼트를 하게 되었는데 잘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워낙 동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변수가 많잖아요. 뭐 찍었던 영상이 날아가기도 하고 뭐 바깥의 소음이 갑자기 크게 들린다든지 아니면 자꾸 목에서 꼬르륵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키우던 강아지들이 갑자기 놀아달라고 떼를 쓴다든지 이런 경우는 항상 있기 마련이니까 말이죠. 그래서 즐겁게, 항상 즐겁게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제 얘기와 저의 ASMR 핸드 무브먼트를 신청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양파별이었습니다. 양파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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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다음번에는 다시 아니다. 양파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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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별. 어니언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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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니언스타였습니다. 안녕.